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유엑스링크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이 유엑스링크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 바닥권에서부터 1000%가 넘게 올라왔던 굉장히 핫했던 이슈가 현재 다시 한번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닥권 구간 어찌 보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 이미 가격은 올라올 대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바닥권에서 시장보다 한 박자만 먼저 이슈 파악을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역대급 상승을 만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는지, 그리고 이 이벤트로 인해서 우리가 목표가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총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이벤트가 다시 오고 있냐? 현재 이 토큰 소각 일정이 다시 한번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죠. 자, 이슈 나오게 되면 바닥권에서 300%, 많게는 1000% 이상까지 올라와주고 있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셔야 우리가 베팅해 볼 수 있는 근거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유엑스링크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굽니까? 자, 결국에 세력들이거든요. 자, 세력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약 60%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런데 세력들이 이 60%가 넘는 물량을 그냥 가만히 들고 있을 생각으로 투자를 해놨을까요? 자, 결국에 세력들도 이 고가권에서 매도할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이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이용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자, 어떻게 상승을 만들어내느냐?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겠죠. 자, 이 물량 중에서 일부 약 10% 정도를 소각한다, 그냥 없앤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세력들 입장에서 오히려 굉장히 좋은 게, 자, 세력들이 갖고 있는 물량의 현재 450원대에서의 가치가 예를 들어서 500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부 물량을 소각하면 여기에 10%, 약 50억 원을 그냥 없앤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격을 두 배만 올려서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된다면, 자, 남은 450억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900억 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50억 원을 포기하고 수백억, 수천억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고서 세력들이 왜 자신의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겠습니까? 이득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호재를 띄우는 거죠. 자, 이 법칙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토큰 소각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는 거 아시나요? 자, 평균적으로 일정이 임박하기 전 2주에서 3주면 대부분의 상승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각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러한 상승에 동참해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구독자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겠죠. 자, 그런데 이 매수보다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매도죠. 자, 왜냐하면 강한 상승을 세력들이 만들어내게 되고 이 고가권에서 소각 호재 이슈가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이 그때서부터 물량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조정을 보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고가권에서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타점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의 핵심이 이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 자, 제가 추천드리는 타이밍이 바로 이 소각 일정 3일에서 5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이러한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고가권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 소각 일정이 다가오면서 자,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를 통해서 같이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유엑스링크 소각 일정과 가장 중요한 이 목표가 매수가에 대한 타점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 코인 보면서 타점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르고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르고 코인 토큰 소각 일정과 타점 안내 드리면서 매수가 95원, 1차 목표가 300원, 2차 목표가 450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안전하게 목표가 모두 도달을 했죠. 자, 그런데 며칠 상승 더 나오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 욕심 내시면 안 되죠. 안전하게 수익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월렛 커넥트, 제가 월렛 커넥트 바닥권 구간에서 토큰 소각 계획과 타점 보내드렸죠. 자, 매수가로는 540원, 1차 목표가 1200원, 2차 목표가 1500원 잡아드리면서 모두 도달을 했죠. 자, 이번에는 추가 상승 없이 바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래서 욕심을 버리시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코인 퍼치펭귄 바닥권에서 토큰 소각 계획과 타점 마찬가지로 잡아드렸고, 이 매수가로는 13.5원 부근, 그리고 1차 목표가 40원, 2차 목표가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퍼치펭귄은 새로운 일정도 있어서 업데이트되는 내용은 소통방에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네, 그래서 예시코인을 통해서 이 토큰 소각 일정들 어떻게 매매하셔야 되는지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엑스링크 대응 자료집 준비해 왔습니다. 자, 최근에 이 토큰 소각 일정 나오는 코인들 바닥권에서 300%, 많게는 1000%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타점을 제대로 잡는 게 중요한데, 자, 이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일정 발표 전 2주에서 3주면 강력한 상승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각 일정을 미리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좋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페이지, 4페이지에는 이 재단 측의 내용 확인해 와서 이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입해놨고, 자, 그리고 이 나머지 페이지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 소각 일정을 바탕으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포인트 잡을 수 있는지 초보자분들도 이해하시기 쉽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강조의 말씀 하나 드리자면 예시코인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 바닥권에서 상승 나오다가 이 고가권에서 토큰 소각 호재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일정이 발표가 되면 잠깐의 상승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순간적으로 물량을 쏟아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욕심을 버리시고 일정에 맞춰서 매도 타점 잡으시는 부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방식이 우리가 조정을 피하면서 오히려 안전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시죠? 제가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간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는데 거기에 다른 내용 적으실 필요 없이 그냥 보내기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제가 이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개 방식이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전에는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일정들 그리고 타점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개시켜 드렸는데 제가 힘들게 재단 측의 내용 조사하고 분석한 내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개해 드리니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그대로 저의 내용을 따가서 올리는 그런 케이스를 많이 봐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대응 자료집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공개 방식만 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달라진 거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나 영상 더보기란 간편 링크로 신청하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응 자료집 꼼꼼하게 작성해서 보내드리지만 또 막상 혼자 매매하시려면 불안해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소통방 운영 중이었죠. 최근까지 신규 유입 막아놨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신규 구독자분들 참여받고 있습니다. 소통방의 장점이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중요 내용들 바로바로 전달드릴 수 있어서 구독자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자, 예시를 보시면 이 6월 말에 퍼치펭귄 매수가 10원대 구간에서 브리핑 내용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엄청나게 강조 많이 드렸죠. 지금 매수가 대비 600% 넘게 수익 잡아드렸고요. 또 추가적으로 또 신규로 집중해야 되는 코인 중간중간 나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소통방 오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불장이라고 추가적으로 기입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 간편 링크로 통해서 신청해 주셔도 되고, 자, 다만 불장이라고 추가적으로 기입해서 보내주셔야지 소통방 안내드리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다가오는 코인들 수십 개의 상장 코인들 중에서 두세 달에 한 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전의 기회 놓치신 분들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